자, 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투표들 하셨습니까? 화면은 칠십육 주년 제주 사삼 추념식입니다. 뭐 알려진 바대로 한동훈 비대위원장 그리고 대통령 윤석열 씨는 안 왔고요. 뭐 어떻게 보면 잘 됐죠. 와서 또 뭐 입이나 틀어막고 사람이나 끌어내고 그보단 낫죠. 조국 이재명 대표 멀리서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엄청 바쁜 선거 일정 굳이 이렇게 찾아주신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특히 조국 대표는 바로 며칠 전 제주 동문시장도 다녀가셨는데 또 이렇게 찾아주셨어요. 자, Super Thanks 쏴주신 인동초 선생님, 그리고 멤버십 가입해주신 유로코 트래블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세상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여러 작가님들의 만평을 통해 보시죠. 자, 항상 기발하고 강력한 인스타 o_deng96 전종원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대통령 윤석열 씨를 타노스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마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 그 타노스가 인피니티 스톤을 다 모아서 손가락을 딱 튕기면 전 우주의 생명체의 절반이 날아가는 장면이 있죠. 대통령 윤석열이 불량 건틀렛을 끼고 대통령 담화 하고 외치면서 손가락을 탁 튕깁니다. 그러니까 뒤에 국힘 비대위원장 한동훈이 스르르르 <laughs> 사라지네요. 어머니 그러면서 사라지는데 뒷말은 여기 위쪽에 저를 사라, 저를 저를 사라지게 두실 겁니까? 이거겠죠. 대통령 윤석열 씨의 그 의료개혁 관련 담화, 국민의힘 후보들을 절망에 빠뜨린 그 오십일 분짜리 담화. 아, 이 진짜로 일주일 안에 이 국민의힘 절반이 사라지면 어떡하죠? 그림처럼. 뭐 어디까지나 이건 만평이니까. 근데 절반만 <laughs> 사라져가지고 되려나 모르겠네. 자, 장도리 사이트 박순찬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지금 한창 선거 중인데 뭐 그런 거 아랑곳하지 않고 정부의 언론에 대한 압박은 계속 진행형입니다. 얼마 전 엠비씨 뉴스에서 일기예보 중에 미세먼지 농도가 드물게 일 마이크로그램이라고 얘기하면서 파란색의 큰 일자가 화면에 떴다고 막 국민의힘이 펄펄 뛰고 난리가 난 그런 어이없는 일, 그거 기억하시죠?
네, 지금 제 옆에는 키보다 더 큰 일이 있습니다. 일. 오늘 서울은 일이었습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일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런 날 하늘은 어떻게 보일까요? 지금 보시는 건 경복궁과 북악산입니다.
이게 무슨 민주당 선거운동 해주는 거 아니냐는 뭐 편집증적인 의심을 막 해대더니, 근데 어이가 없는 게 결국 방심위에서 엠비씨 관계자에 대한 징계가 <laughs> 의결됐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엠비씨 오늘의 미세먼지는 이라고 얘기를 꺼내려고 하다가 왕자가 적힌 손바닥으로 싸다구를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옆에 두 사람이 납작 엎드려 있죠. 등에 와이티엔, 케이비에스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케이비에스에서 일어났던 일이 와이티엔에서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은 민영화가 되고 사장이 김백이라는 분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그 새 사장님이 처음 한 일이 지난 대선에서 김건희 의혹 보도 편파적이었다고 대국민인지 대용산인지 국민들은 원치도 않았던 사과를 하셨습니다. 아니, 백만 번 양보해서 김건희, 탬버린, 줄리 뭐 이거 오보였다고 치자고요. 그래도 사장 취임하자마자 막 확인 절차도 없이 어디 저기 높은데 보란 듯이 막 잘못했다고 이렇게 빌면, 아이 그 꼴이 그게 부끄럽지도 않은지 진짜. 아. 자, 투표장으로 나가고 있는 국민들이 지금 이걸 다 보고 있습니다. 자, 역시 시민언론 민들레 박순찬 화백님의 그림입니다. 총을 들고 말을 몰아서 전쟁에 출정하는 모습의 그림이죠. 박순찬 화백님이 많이 사용하는 구도입니다. 선봉에 국민의힘 선거운동복을 입고 여수 후보라는 띠를 두른 웬 아주머님이 여순 사건은 북한의 지령에 의한 반란이다라고 외치고 있고요. 뒤에는 이승만 깃발을 내건 대통령 윤석열 씨가 따라오는데 타고 있는 말에 앞섭에 사삼 추념식 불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여수갑 지역구 박정숙 국민의힘 후보가 토론회 중에 이런 무서운 망언을 했습니다.
먼저 여순 사건의 명칭은 십사 연대 반란 사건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십사 연대 군인들이 맞지 않습니까? 구, 북에서 지령을 받아서 반란을 일으킨 거 맞지 않습니까?
실제는 여기에 계신 주권자인 주민들이, 우리 시민들이, 국민들이 억울하게 군과 관에 의해서 희생당했다는 게 본질이기 때문에 여순 십일 구 사건이라고 하시는 겁, 하는 겁니다. 아, 그런 걸 아셔야지. 거기서 아니 공당의 후보로 나오신 분이 국민당에서도 반란이란 말 안 써요. 국민의힘에서도. 근데 어떻게 반란이란 말 쓰십니까?
저는
정말 저는 제가 보기에 그건 이 자리에서 바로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로 큰일 날 소리다.
이게 지역에서는 지금 아주 시끌시끌합니다. 먼저 여수 순천 십일 구 사건이 뭔지 간략히 말씀드리면 천구백사십팔 년 여수 지역에 십사 연대에 제주에 출동해서 도민들을 진압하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당시 여수, 순천, 목포 이쪽 지역은 제주와 생활권이 밀접해서 제주에 가족이나 친지가 있는 경우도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제주에서 들려오는 사삼의 흉흉한 상황을 잘 알고 있었고 십사 연대는 동족에게 총을 겨눌 수 없다라고 선언하고 항명을 합니다. 이승만은 바로 이 지역에다가 계엄을 선포하고 군대를 보내서 오 일 안에 진압하는데 문제는 다음부터 일어납니다. 남녀 아동까지 일일이 조사해서 불순분자는 다 제거해라.
그래서 오만 명 정도 되는 여수 도시민들이 모조리 다 검속을 받게 되고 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재판도 없이 민간인을 대상으로 처형이 진행됩니다. 증언에 의하면 군용 속옷이나 양말만 입거나 신고 있어도 끌려가서 총살당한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천구백사십구 년 전라남도에서 조사 발표한 희생자 수가 무려 만 천백삼십일 명입니다. 이후 유족들은 뭐 연좌제에 묶여가지고 칠십 년을 침묵에 갇혀 있었는데 이 사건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여순 희생자 재심 재판에서 사법부가 국가를 대신해서 사과하며 특별법 제정을 촉구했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여수 순천 십일 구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이라는 이름으로 법안이 제정됩니다. 특별법이 통과됐다는 건 여야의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졌다는 뜻이고 이런 합의는 민주화 과정에 굉장히 소중한 자산입니다. 근데 지금 이걸 도로 물리자는 개소리인데, 아니 여러분, 예를 들어서 민주당 후보 중에 누가 독재 시절의 잔재니까 포항제철 해체해버리자고 하면 아니 그건 미친놈이죠. 비슷한 문제입니다. 이걸 여수의 의원이 되겠다고 출마한 사람이 지금, 아니 대한민국 의원이 되겠다고 출마한 사람이 반란이다, 북한의 지령으로 벌어진 일이다, 특별법을 고쳐야 한다라고 지금 함부로 말하면서 칠십 년 동안 누명을 쓰고 살아왔던 유족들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겁니다. 아마 이 뒷배경엔 남녀노소 가리지 말고 제거하라는 명령을 내린 이승만을 우상화하려는 어떤 최근의 움직임, 그리고 이 년 동안 국가기념일인 제주 사삼 추념식에 불참한 대통령 윤석열 씨 등의 의도가 깔려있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의미의 만평이고, 제목이 지금 피해자와의 전쟁이네요. 이 사람들은 지금 억지로 자기들의 허상 이승만을 세우려고 당시 수많은 억울한 피해자들과 지금 이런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자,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이 그림 좀 꼼꼼히 보겠습니다. 하얀 눈밭에 맨발의 어머니가 갓난아이를 꼭 안고 무릎을 꿇고 쓰러지려고 하고 있고 동백꽃이 흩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칠십육 년, 이건 제주 사삼 사건이 일흔여섯 해 됐다는 뜻이죠. 그리고 윤 대통령 이 년 연속 추념식 불참, 사삼 원흉인 이승만 기념관 동상 건립 추진 같은 기사가 실린 신문 조각이 이 눈밭에 같이 날리고 있습니다. 일단 그림 속에 있는 이 아기와 여인의 모습은 이천이 년 제주 사삼 평화공원에 제작된 비설이라는 조형물입니다. 여기 제주 사삼 평화공원 가시게 되면 반드시 보셔야 될 정말 명작입니다. 강문석, 고길천, 이원우, 정용성 작가님이 공동으로 작업했고요. 일단 제주 현무암으로 쌓은 달팽이관 통로를 쭉 따라 들어가면 벽면엔 웡이자랑 웡이자랑하는 제주 자장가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습니다.
그 자장가를 읽으면서 천천히 동심원 가운데에 딱 닿으면 하얀 대리석을 깎아서 표현한 눈밭 위에 이 청동 조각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조각은 실제 천구백사십구 년 일월 육일 당시 이 근처 봉개동 거친오름 동북쪽 눈밭에서 토벌대에게 사살당한 이십오 세 고 변병옥님과 그녀의 두 살배기 딸을 형상화한 겁니다. 진짜 이 신비로울 정도로 눈밭의 질감을 잘 표현한 이 흰 대리석, 거기에 얼굴을 포개고 엎어진 모녀상, 직접 와서 보시면 제가 왜 이걸 명작이라고 하는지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시 만평으로 돌아와서 사삼의 비통함을 변병생 모녀상을 가져와서 지금 이렇게 그림으로 재현하고, 역시 제주 사삼의 원흉 이승만을 추대하겠다는 이승만만큼이나 흉흉한 그 움직임들, 그리고 윤 대통령의 제주 사삼에 대한 불성실한 태도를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거죠. 다음은 박건웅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투표용 도장의 모양을 사람이 거대한 대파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형상화하고 있어요. 그리고 밑엔 사전투표 사월 오, 육일이라고 쓰여 있고 조국혁신당의 로고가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에 대한 지지는 작가님의 정치적 의사고요. 대파가 이번 선거에 중요한 투표 동인이 됐다는 점을 상기시키면서 사전투표를 독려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자, 오늘 선관위에서 사전투표소에 대파를 <laughs> 가져오면 안 된다고 했대요. 정치적 표현물로 간주한다는데, 와, 씨. 아니 그럼 디올백도 안 되나? 아, 난 디올백이 없어서 참 다행이네요. 자, 당장에 이런 카드가 에스엔에스에 돌고 있어요. 장보고 집에 오는 길에 투표하시는 분들은 파는 안 된다는 점 믿기지 않지만 유의하시고, 자, 그리고 대통령께서 지금 부산에 일이 있어서 내려가셨다가 혼자서 이렇게 투표를 하셨습니다. 김건희 여사 마마님은 투표 안 하시나? 지난번 지방선거 때는 역대 다른 대통령처럼 이렇게 다정하게 나타나셨는데, 자, 김건희 여사 마마님은 셀럽이시잖아요. 빨리 나오셔서 이 민주주의의 축제, 선거에 투표를 꼭 독려하시고, 자, 선거의 여왕이 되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칩니다. 자, 사전투표 오늘까지입니다. 투표, 투표 독려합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